사장님 유튜브 찍어도 돼요?
네?
댓글 달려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근데 좋은 댓글이 아니라 나쁜 댓글 달릴 수도 있어요.
걔네 다 주소 다 나오죠? 우리 또 막 그. 네. 감사합니다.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떡볶이는 한 7년 됐어요.
떡볶이 장사하신 것 같아요? 주식이신 것 같아요?
떡볶이 장사요.
주식은 해보셨어요?
누구나 아는 주린이죠.
뭐 수익은 좀 나시나요?
주린이가 수익을 내겠습니까? <laughs> 맨날. 없습니다.
매수 매도 타이밍을 알려주는 어플이 있다. 그러면 해보시겠어요?
해봐야죠.
저희가 어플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설치를 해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어플 이름이 올라거든요.
어떤가요?
올라.
올라? 예. 시작. 네이버, 카카오. 그냥 아무거나 로그인해도 되죠? 동의하기. 회원가입 됐습니다. 진단하기. 난 성격이 매우 급한 편이다. 단기 테마 투자자. 와, 공짜로 10만원 생겼네요. 대박.
그리고 출석 체크하는 데가 있는데 출석 체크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출석 체크. 뭐야, 출석 체크했는데 2,000원도 그냥 주네요? 이거 대박. 맨날 주는 거야, 이거? 출석 열심히 해야 되겠네, 이거.
그 포인트 받으셨는데 포인트로 한번 열람 한번 해보시겠어요?
요거를 그냥.
그렇죠.
자, 10,000원짜리 결제가 됐습니다. 10만 포인트 중에서 포인트로 결제했습니다. 요대로만 따라하면 되는 건가요? 와, 대박인데, 이거?
그렇죠.
추천가도 나오고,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게 아예 10원 단위까지 다 나와 있네요. 와. 아니, 요렇게 돼서 거의 비슷하게만 된다면 이건 진짜 대박이죠, <laughs> 이거는. 3%건 4%건 그 정도 되면은 저같이 영세한 자영업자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자료인 것 같네요, 이거는. 제 주식도 올랐으면 좋겠네요. 올라 화이팅!
짜잔! 큰 금액으로 수익이 나진 않았지만 이 어플 통해서 수익이 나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잘 이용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설문하시면 원래 10만 포인트 지급되거든요.
아, 준다면서 안 줘, 돈을.
나는 성격이 매우 급한 편이다.
좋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